서울시에서 초대했잖아요.
예, 모스탄을 부르는 것 자체는 이제 취소가 됐는데 도대체 어떤 배경과 어떤 과정으로 이 사람이 오게 된 거고, 예, 그리고 서울시는 도대체 어느 정도 의사결정 과정에 관여한 거냐 이걸 알고 싶어서 저희들이 몇 가지 자료를 요청했는데 마침 자료가 엊그저께 왔어요.
네? 왜 모스탄이야? 그저께 띄워봐 주세요.
예, 그래서 봤더니
메일이 왔어요.
이게 뭐냐면 이제 모스탄하고 이 서울시의 부탁으로 이 행사를 준비했던 용역업체들 사이에서 주고받은 이메일인데 이 이메일에 보면 이 행사가 서울특별시가 직접 주최하는 것이다라고 되어 있고 또 공공 예산으로 진행된다는 얘기가 분명히 명시가 돼 있어요.
네. 오케이. 그 안에,
예. 그래서 돈을 많이 못 준다, 양해를 바란다라는 식의 메일이 가고, 그래서 모스탄이 그럼 얼마까지 줄 수 있는데 5천에서 10,000달러 그 정도 범위 안에는 들어와야 된다, 강연료가.
강연료가,
그래서 6천 달러를 제공하겠다라고 회신을 보내고, 예.
그 다음 메일 띄워줬어요. 네.
그리고 대신에 그러면 숙박 5성급 비즈니스 항공권 티켓 왕복까지 해줘 라고 해서 세 가지가 있어요.
오케이. 그리고 모스탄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서울시에서 부르려고.
사실은 이제 모스탄이라는 사람이 뭐 본인 이제 대사라고 불리면서 북한 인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거에 발언했던 전력은 있는데 최근에 이 사람이 주로 했던 발언들이나 행동은 부정선거 관련된 거예요.
네. 네. 그렇죠.
근데 이 초청 당사자로 결정되고 초청하는 메일을 주고받은 게 언제냐? 6월 9일입니다.
6월 9일.
대선이 끝나고 며칠 있어서 며칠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부정선거론자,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선거를 부정선거라고 얘기하고 윤석열 탄핵은 잘못됐다, 윤석열은 잘못한 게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을 서울시가 지정하게 돼 있습니다.
더더욱 이상하죠. 네. 네.
이 연사를 이 업체가 지정하는 게 아니라 서울시가 지정한 사람을 이 업체는 부르는 거거든요. 그 사람을 세금으로 불러서 강연대에 세우려고 했던 거예요.
서울시는, 아니, 모스탄이 그런 논란이 있는지 몰랐다고 했었거든요, 그때.
예. 말도 안 되죠.
말이 안 되죠. 모스탄 하면은 다 나오는데, 치면은.
다 나오고 뭐 책임관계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애매한 입장이었는데 제가 이 메일을 보고 가장 놀란 대목이 서울특별시가 직접 주최하고 공공예산으로 진행됩니다라고 메일을 보냈고, 아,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영향력 이런 것들 기대한다, 이런 메일의 내용이 담겨 있어요.
네. 그럼, 저기서 6,000달러는 강연이 없었으니까 제공하지 않았을 텐데, 근데 결국 한국에 왔잖아요?
결국 왔어요.
그 비행기 표나 이런 건 어떻게 된 겁니까, 그러면?
아, 그래서 이제 서울시에 물어봤더니 서면으로 온 답변에는 숙박, 그다음 항공권 이거는 지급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면서 다만 항공권 미리 구매해놨던 것이기 때문에 취소 수수료 한 123만 원은 지불했다.
안 왔다?